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근로자가 업무상 질병이나 부상을 당했을 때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라 산재 처리되어 보상을 받게 되죠. 만약 근로자가 업무 외의 질병이나 부상의 발생으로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생겼다면 그 피해는 근로자가 온전히 떠안아야 하는 것일까요? 지금까지는 오로지 근로자가 감수해야 하는 피해였다면 앞으로는 지자체에 지원을 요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2022년 7월부터 시행하게 되는 상병수당을 통해 지원받으실 수 있는데요. 상병수당이란 근로자가 업무 외의 질병이나 부상의 발생으로 경제활동이 어려운 경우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전해주는 제도입니다. 2022년 7월부터 1년 동안 이루어지는 1단계 시범사업을 시작으로 2025년 본격적인 도입을 목표한다고 하네요. 1단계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지자체는 6곳인데요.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전남 순천시, 경북 포항시, 경남 창원시 등 6곳의 지자체에서 참여한다고 합니다. 상병수당은 3개의 모형으로 구분되는데요. 모형 1과 2는 입원 여부와 관계없이 질병과 부상으로 일을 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수당을 지급하고, 모형 3은 입원이 발생한 경우에만 지원하는 것으로 입원 및 관련 외래 진료일수만큼 수당을 지급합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하는 것은 대기 기간과 보장 기간인데요. 상병으로 근로가 어려운 경우 대기 기간의 다음 날부터 상병수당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질병으로 근로를 못한 기간이 10일이라고 가정하였을 때 모형 1에 해당한다면 대기기간인 7일을 제외한 8일째부터 수당을 받게 되는 것이죠. 모형 1을 실시하는 지자체는 경기 부천시와 경북 포항시인데요. 대기기간 7일 후인 8일째부터 최장 90일간 상병수당을 지급하고, 모형 2를 실시하는 지자체는 서울 종로구와 충남 천안시인데요. 대기기간 14일 후인 15일째부터 최장 120일간 상병수당을 지급합니다. 모형 3을 실시하는 지자체는 전남 순천시와 경남 창원시인데요. 대기기간 3일 후인 4일째부터 최장 90일까지 상병수당을 지급한다고 하네요. 지급 금액은 최저시급의 60%로 올해의 경우 1일 최대 43,960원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시범사업이 잘 이루어져 전 국민이 혜택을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